지금 이제 머리를 끝내고 아, 운전을 해서 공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막히는 시간에는 어, 그날 오늘 공연에 대해서 어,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이 시간이 저한테는 이제 저 나름대로 리허설을 하는 시간이죠. 네. 그러면 일단 차에서 너무 이렇게 조명도 안 좋고 이런 데서 찍는 것보다 이따가 공연장으로 가서 다시 찍겠습니다. 드디어 공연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보십니까? 의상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요거 보십니까? 요거. 요거. 와. 요게 바로 그 소녀시대 제시카 님이 입는 옷들입니다. 네. 하, 기가 막히죠. 예. 기가 막힙니다, 지금. 네. 그리고 또 이제 소품들. 기가 막히죠. 이 소품들만 봐도 뭐 공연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기가 막히죠. 예. 안녕, 안녕. 그리고 예. 여자 배우들 이제 방, 네. 네, 들어가도 돼요? 네. 이렇게 계십니다. 이게 엄청나게 먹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요거, 이거.
아니에요, 제 도시락은 요만하답니다.
어, 어, 여기 또 이렇게 소식하시는 또 뮤지컬 배우 씨.
다 먹었대요.
요거는 그러면 이분 거네요, 이분 거. 요거 타이틀로. 우리 또 마스코트, 부르죠.
그러죠?
네, 지금 피곤해요, 나이 들어가지고. 일어나!
인사해.
일어나, 부르죠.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너 부르, 부르죠, 엄마와 부르죠입니다.
싫어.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 부르죠.
그러죠?
내가 요즘, 아우, 지금 졸려가지고.
안녕하세요.
하여튼.
자, 여기 자고 있는 우리 또 루퍼스입니다. 예, 지금 피곤해요. 심기가 불편하죠. 눈빛에서 나와요. 심기가 불편해, 지금. 아, 쳐다보지 마라. 이 표정 보세요.
여보세요? 태범이니? 아, 예, 어머니 저예요.
산호 형은 쉴 틈이 없습니다.
집엔 별일 없죠? 아, 예, 어머니.
뮤지컬과 드라마를 병행하느냐.
저희 편찮으신데 어떡해요?
산호는 늘 바쁘다.
리얼리티하죠. 아침 드라마, 어, 김산호만큼 할 수 있다에 오신 걸 감사드립니다. 어, 아침 드라마는 딱 세 가지 표정으로 모든 걸 엔딩을 세 가지 표정으로 합니다.
네.
첫 번째, 어, 쉽게 말하자면 띵띵띵인데, 띵띵띵.
아, 띵띵띵 이론.
느낌표 하나, 느낌표 두 개, 느낌표 세 개.
아, 그 띵띵띵이 이제 느낌표를 말하는 거군요.
첫 번째, 띵은 어, 중간에 초반부 한 10분 정도 흘렀을 때, 뭐?
예. 네. 예.
이 정도?
예, 요게 띵 하나죠.
그리고 띵 하나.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띵, 띵, 느낌표 두 개입니다.
예.
뭐? 뭐? 그 다음에 마지막 엔딩.
예. 자, 마지막 엔딩입니다.
이 엔딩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엔딩을 하고 빠바바 음악 나오고 그 다음 예고편 나오는 거죠.
엔딩 딱 하고 사랑아.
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 안에서 어머 어머 쟤 어떡하니 어떡하니 이게 나오는 거예요.
예.
띵띵 뭐? 사랑아. 띵 띵띵띵 연기 강자.
예. 띵띵띵으로 오늘 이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 감사합니다.
마치 뭐? 리걸리 블론드에서는 다 이렇게 찌- 안 찢어지는 사람이 없어. 자태. 이야, 이거 저거 보십시오, 저거. 저희 배우들은 기가 막힙니다. 여기 또 몸 푸시는 분들. 멋있네요. 기가 막히네요. 저도 이만 몸을 풀어야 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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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제시카 양이랑 또 공연이라 몸을 또 확실히 풀어야 돼서.
사인해주세요.
아, 저로 가, 저로 가.
아, 사인해주세요.
줄 서세요.
네.
네. 아, 기가 막힙니다.